K-Trendy News KTN.
여러분, 이건 정말 뜨거운 이슈입니다. 배우 이시영 씨가 둘째 임신을 공식 발표했는데요. 이혼한 전 남편의 동의 없이 시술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금 온라인은 말 그대로 들썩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생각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 저의 개인적인 일들과 그 일적으로는 좀 연결이 안 됐던 게 정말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시영 씨는 2017년 외식사업가 A씨와 결혼해 첫째 아들을 낳았고 올해 초 이혼했습니다. 그런데 이혼 전 시험관 시술로 수정된 배아를 이식해 둘째를 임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시영 씨 직접 밝힙니다. 상대방은 동의하지 않았지만 제가 내린 결정에 대한 무게는 온전히 제가 안고 가려 한다. 아이를 늘 바라왔고 보관 기간이 다 되어가는 배아를 도저히 폐기할 수 없었다. 와, 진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걸 법적으로는 문제 삼을 수 없다는 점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채널A 탐정들의 영업비밀에 출연한 남성태 변호사에 따르면 배아 이식에는 현재 법적으로 배우자 동의가 필요 없다. 병원 규정은 있지만 제재할 법 조항은 없다고 말했죠. 즉 정자난자 채취는 동의가 필요하지만 이미 만들어진 배아는 개인이 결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혼 후 동의 없이 진행된 임신. 응원의 시선도 있지만 윤리와 제도 사이에서 많은 질문이 남는 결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 의견 들려주세요. 이슈 놓치지 않게 구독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K트렌드 뉴스에서 소식을 전했습니다.